국방뉴스 특집기획 정통해야 따른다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부사관 양성과정은 인성교육에만 무려 20시간이 배정될 만큼 후보생들의 인성 함양에 들이는 노력이 매우 큰데요. 이번 시간에는 실무에서 요구되는 이 올바른 인성을 갖추기 위해 고민하는 후보생들의 모습을 전해드립니다. 강경일 상사입니다.
부사관 양성 과정에서 인성교육은 모두 20시간. 하사로 임관하는 데 있어 전투 능력과 함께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인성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육군교육사령부 리더십센터 인성교관에 의해 진행되는 교육에서는 개인의 비전 성취와 함께 인성을 바로 세워나가는 방법을 교육하고 있는데요. 교육은 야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을 주제로 집단 토의를 거쳐 그 결과를 발표하는 학생 주도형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토의를 한번 해볼게요. 이 분대장을 책망한 내용 가지고 인성요소가 무엇이 부족했었는가 발표를 해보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죠?
주제가 정해지고 토의가 시작됩니다.
빨리 진행해주세요. 문장 먼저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선택했던 문장을 있잖아요. 문장을 먼저 써주시고 첫 번째로, 두 번째는 요 부족한 요 내용을 가지고 부족한 인성 요소가 뭐가 있었는지.
열띤 토의로 교실이 후끈 달아올랐네요.
근데 이거 일어나지 못하고 소대장의 전화를 계속 무시했는데 이거는 자기의 솔선수범이 부족하다는 생각에 이제 제 분대원들이 말을 듣지 않아 제가 소대장에게 질책을 받고 분대원들이 따르지 않는 상황에 대해서 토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토의에서는 분대장의 잘못된 상황을 토대로 올바른 인성 요소를 찾아내는 것이 관건.
중대장에게 질책을 받고 자기가 역할을 다하지 못한다는 이유만으로 될 대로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소주를 먹으면서 소대장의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자기 신분에서 그런 전화도 받고 해야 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놓은 겁니다. 자기 자신의 어떤 것을 놨습니다.
토의를 통해 결론을 이끌어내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드디어 토의한 결과를 발표하는 시간.
분대장이라는 직책이 누군가를 이끌고 책임지는 역할이기 때문에 분대원들보다 먼저 자신감을 갖고 모든 일에 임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하지만 인원은 몰래 소주를 마시러 규격투를 갔기 때문에 자기 관리가 부족하다고 판단했고, 그다음에 본인이 분대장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회피하는 모습을 보고 역할 책임도 부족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상입니다.
토의와 발표를 통해 잘못된 인성이 부대 업무에 미칠 영향을 고민해보는 시간이 됐네요.
자, 만약 여기 나와 있는 분대장이 본인이 앞으로 나는 장기가 될 것이야, 진급이 될 것이야, 나는 주임원사 하겠어 라는 비전이 있었더라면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아니요. 아니겠죠? 그런 비전으로부터 자기관리까지 포함이 되면서 마지막에 기타적으로 끈기와 불교성, 여러분 말했던 책임까지 모든 게 인성이 부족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우리 후보생들 자기 비전과 목표를 이루며 인성이 바로선 훌륭한 간부가 되길 기원해봅니다. 갑자기 웃음꽃이 활짝 핀 후보생들, 왜 그리도 신이 났는지 궁금한데요. 정통해야 따른다 다음 시간에 이어집니다.